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방금 보신 영화에서 안중근 역을 맡은 정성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 광복절을 맞이하여 정말 다른 영화도 많은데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더군다나 오늘 보니까 어린 아이들도 많이 왔는데 너무나 감사하고 그 부모님들께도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뮤지컬 실황 영화도 흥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께서 도와주십시오. 여러분께서 저희 라이브 인 시네마 영웅의 동지가 되어주십시오. 그래서 함께 이 영화의 흥행을 향해서 화이팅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설희 역을 연기한 정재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저희 모든 배우들 정말 뜨겁게 연기하고 열심히 노래했습니다. 이 좋은 영화 메가박스 팝콘 맛있잖아요. 여기저기 이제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또 많은 관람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우덕순 역할을 맡았던 김늘봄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뜻깊은 광복절 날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렇게 여기까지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공연 이렇게 실황 찍은 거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 이 상영은 계속 되니까요. 소문 많이 내주시고 잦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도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조도선 역할 최종선입니다. 그때 보셨는데 현장감이 조금 많이 느껴지셨나요? 네, 저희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악역의 와다 김상현입니다. 네. 이런 뜻깊은 날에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회전문은 돌라고 있는 겁니다. 주변에 많은 분들과 함께 회전문을 많이 돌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뜻깊은 날에 뜻깊게 모신 저희 영웅 배우분들 또 뜻깊은 선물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지금 아무래도 지금 포스터에 지금 각자의 사인 포스터들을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여기서 어떻게 나눠드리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저희가 올라가서 아무나 드리고 오겠습니다. 예.
가장 태극기를 세게 흔들고 계신 분들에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